네, 안녕하세요. 웅대장입니다. 제가 쓰고 있는 부츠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 건데요. 리뷰 사실 영상 따로 다 찍어놨고요. 그래도 뭔가 이 스키장의 이런 분위기에서 좀 멘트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잠깐만. 삐딱하다 지금 약간 이쪽으로. 오케이. 아, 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부츠는 노스웨이브의 디케이드라는 모델입니다. 요 노스웨이브라는 브랜드 자체가 일단은 주는 신뢰감이 있어요. 굉장히 오래된 브랜드. 제가 보드를 17년 정도 탔는데 그때도 이 브랜드가 있었습니다. 있었고 제가 처음 그 중고로 10만원인가 5만원인가 주고 샀던 그 부츠도 노스웨이브라는 브랜드였어요. 그래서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어떤 자기들만의 노하우가 쌓여있는 그런 브랜드라고 볼 수 있고요. 요 노스웨이브의 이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모델은 디케이드라는 모델인데, 요 모델은 전체적인 이제 그레이드로 봤을 때 가장 하드한 flex가 있는 노스웨이브의 도메인이라는 모델이 있고, 그 다음 flex, 프리스타일로서는 최상급 모델입니다. 그 도메인은 거의 미친듯이 딱딱해요. 그럼 그 다음으로 flex가 강한, 프리스타일에서는 강한 flex를 가지고 있는 그 모델이 되겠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디케이드 모델이고요. 이 노스웨이브 부츠는요, 신어보면 그런 점이 되게 좋아. 되게 이너가 꽉 차 있어. 빈틈이 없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그 발등과 발가락으로 이어지는 요 라인에 거기가 좀 얇아지잖아요. 발등에서부터 뚝 떨어지잖아요. 그 부분을 이너가 이렇게 이너의 그 윗부분이 볼록하게 만들어놔서 잡아주고, 뒤꿈치에 이렇게 아킬레스건 있는 쪽도 이렇게 폼을 만들어서 잡아주고, 발바닥에 뭐 움푹 들어간 그런 부분, 그러니까 그런 빈틈이 생길 만한 부분을 굉장히 폼을 두툼하게 넣어가지고 전체적으로 발을 감싸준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게 일반적인 스탠다드한 발 모양이나 아니면 얇은 발을 가지신 분들한테 장점이 될 수 있지만, 조금 발등이 높거나 발이 두껍거나 조금 아니면 발볼이 넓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단점으로, 쥐약으로 다가갈 수도 있죠. 특별히 어느 부분이 되게 아플 수도 있어. 근데 저는 그냥 일반적인 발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츠를 신으면 그냥 어디 불편한 데 없이 꽉 잡아주는 느낌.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좋아요. 그래서 이 부츠를 한번 살펴보면은 <coughs> 일단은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렇게 조여지는 lacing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어요. lacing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어서 여기 보면은 쭉 당겨서 이렇게 그냥 잠그면 됩니다. 굉장히 편해요. 잠겨서 잠그면 돼요. 요거는 이제 완전히 개방된 상태, 그냥 풀린 상태예요. 풀린 상태. 2단계는 당길 수는 있으나 풀리지는 않는 상태. 그리고 3단계는 완전 홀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사용하기엔 상당히 편합니다. 그러니까 여성분들 잘 못 조이시는 분들 요 2단계에다가 놓고 그냥 이렇게 좀 뒤로 그냥 쭉 당기신 다음에 그냥 놔도 풀리지가 않으니까 그냥 이렇게 잠그면 돼요. 요런 거는 아주 요 시스템 자체는, 요 시스템 이름은 제가 모르겠는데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요거 괜찮아요. 요거 괜찮고, 또 요 노스웨이브 부츠만의 특이한 점이 하나 있는데, 여기요, 요 앵클 부분에 이렇게 여기 뭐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있는데 이게 뭐 여기서 막 나오죠. 여기서 막 나오는데 여기서 막 나옵니다. 이 줄을 당기면 여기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당겨져서 이렇게 감싸주는, 이게 뭐냐면 이게 보면 540이라고 되어 있어요. 540 시스템이라 그래서 한 바퀴를 돌려서 여기까지 이렇게, 그러니까 이 뒤를 그냥 이렇게만 한 게 아니고 한 바퀴를 아예 더 돌려서 이렇게 온 거예요. 이렇게 돌려서 온 거예요. 그래서 540도 한 바퀴 반을 감싸고 있다 이거지. 요게 뭐 어떤 효과가 있는지 저는 뭐 특별히 모르겠어요. 요걸 이렇게 당기면은 이제 쭉 저게 이렇게 조여지긴 하는데 요 뒤를 뭐 이렇게 탁 당겨준다 이런 느낌까지는 없어요. 왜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또 얘들이 자랑하는, 노스웨이브가 자랑하는 그런 시스템 중에 하나예요. 저는 요거는 그닥이고 뭐 이렇게 끈이 있으나 뭐 이게 한 바퀴 도르나 잘 모르겠어요. 막 이쪽을 돌렸으면 좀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저보다 잘 타고 오래 타신 분들이 연구한 끝에 만든 시스템이니까 좋은 점이 있겠죠. 근데 저는 그닥 못 느낀다는 거. 그리고 요거는 굉장히 좋네요. 요거는 지금 제가 한쪽은 제대로 작동을 하고요. 요거 한쪽은 작동을 안 해요. 안 하긴 하지만, 요렇게 하면은 걸리네. 요렇게 하면 안 빠지네요. 근데 이쪽으로는 위로는 당겨지고, 1단계, 2단계, 3단계 작동은 다 하네요. 요거는 굉장히 잘 맞는 것 같아요. 예, 요거는 그냥 당겨서, 당긴 상태에서 요걸 당기려고 하면 힘들 텐데, 요거를 이렇게 당긴 상태에서 이렇게 하려면 힘들 텐데, 당겨 놓고 그냥 손을 다시 프리하게 놓은 상태에서 잠글 수가 있으니까 요거 괜찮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안쪽으로 보면 요 디케이드 부츠는 장점 중에 하나죠. 요즘에 요 급의 부츠들이 점점 이게 없어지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요 안쪽에 요 파워 스트랩이 하나 더 있어요. 이너에. 이게 있고 없고가 굉장한 flex의 차이가 있거든요. 요 파워 스트랩이 있고 없고가 굉장한 flex의 차이가 있어요. 더 올려. 왜냐하면은 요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요거 하나 딱 잡아줌으로써 굉장히 버텨주는 게 큽니다. 그런데 요거랑 같은 급의 뭐 나이트로 부츠라고 보면 팀이라고 있어요. 팀이 재작년 모델까지는 여기 있었거든요. 작년부터 이걸 뺐어요. 빼고 그냥 양 사이드에 벨크로만 이렇게 붙여놨어. 그거 종아리 조금만 두꺼운 사람은 닿지도 않을 뿐더러 닿았다가 삑 한번 힘주면 벅 하고 다 뜯어집니다. 아, 버티는 게 없어. 여기 있으면 굉장히 이게 버텨주고 잡아주는 맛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디케이드는 아직 남아있다는 거 한번 보십시오. 요겁니다. 요거 요렇게 요 이너 쪽에 스트랩이 있어가지고 요거 요렇게 이거 잡아주면 엄청 이게 또 생각보다 엄청난 힘을 발휘합니다. 여기 입구 없고가 굉장히 커요. 근데 대부분의 요즘에 부츠들이 요걸 없애고 이게 제작 단가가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나? 여기에다가 벨크로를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붙이는 이렇게 붙이는 걸로 하고 있어요. 근데 요거 이렇게 힘 이렇게 주잖아? 그럼 퍼석하고 떨어져. 이게 나처럼 종아리 두꺼운 사람들은 이거 의미가 없다고. 요게 필요합니다. 요게 아주 또 장점으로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요 이너 같은 경우는 그냥은 안 올라가요. 그러니까 당겨서 이렇게 조이고 나면 풀리진 않습니다. 풀으려면 요 양쪽을 이렇게 누르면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위로 올라간 상태에서는 이렇게 풀려요. 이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 역시나 요거 줄을 잘 풀을 수 있게 안에 요 끈이 또 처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살살살살살살 달래면 이렇게 끈이 풀리죠. 기본적인 외관과 스펙과 뭐 시스템은 요 정도 뭐 채택이 되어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요. 사용하기에는 상당히 편리합니다. 제가 해보니까 부츠 묶고 풀르는데 시간이 얼마 안 걸려요. 그리고 요 이너 끈도 이렇게 처리할 수 있게 요 안쪽에 이렇게 텅 안쪽에 홈이 이렇게 딱 이렇게 여기다 딱 넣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고요. 깔끔하게. 그 다음에 요 아우터 끈도 아우터 끈을 딱 결속을 한 다음에 여기 쏙, 여기 쏙. 예, 아주 요런 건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쏙 해가지고 요 우리 이렇게 스노컷으로 덮어버리면 깔끔하죠. 요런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요런 거는. 자, 이제 전반적인 외관의 모습과 어떤 채용되어 있는 시스템을 봤고요. 제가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요 부츠가 보시면은 요게 굉장히 짧아요. 그러니까 요 길이가 짧아요. 요 길이가 부츠 벗을 수 있니? 지금 바로 옆에 32 부츠가 있습니다. 32 부츠. 길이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죠? 느껴지시나요? 상당히 많이 다르지? 딱 봐도.
조금 차는데
조금밖에 안 난다고? 엄청 많이 나는 건데? 엄청 많이 나잖아. 앞에 텅 봐봐, 텅. 앞에 텅. 이 앞에 텅이 보시면은 이건 이런데 이거 이렇게 길어요. 이거 엄청나게 차이 많이 나는 거야.
앞에 건 많이 차요.
조금이라니. 야, 너 데크 1cm, 2cm 되면 너 몇 타? 156타지.
응.
너 지금 153타라 그러면 아, 나 짧아서 못 타 그러잖아. 그래 안 그래?
안 그러는데?
너 카메라 똑바로 안 들래? 얼굴 쪽으로 하라고. <laughs> 그래 안 그래? 야, 1cm, 2cm가 얼마나 큰 건데 지금 이 정도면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잖아. 봐봐.
응? 봐봐, 이 tongue 지금 앞에 이거 길이 봐봐, 이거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 이게. 그래서 요 짧은 거와 이제 긴 거는요, 뭐가 좋고 나쁘다라고 할 수는 없고요, 장점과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에 좀 tongue을 많이 이용해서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저기 길고 받쳐주는 게 좋을 것이고, 그거를 별로 안 쓰는 라이더들은 굳이 저기 필요 없는 부츠를 쓰면 옷 맵시만 버릴 뿐이고, 저거 앞에 튀어나와 있어가지고요, 그 스키니 핏 입으면은 겁나 스타일 안 살아요. 요 부츠 같은 경우는 딱 이제 이게 채우고 나면 이게 요렇게까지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럼 스타일 내기가 좋죠. 여기가 작으니까 그런 장점은 있는데, 대신 앞에 tongue을 이용해서 많이 비비고 기대는 사람한테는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파워 스트랩이 있다는 거, 요게 또 그거를 보완을 해주죠. 아까 보셨던 부츠는 앞에 tongue은 길지만 파워 스트랩이 없어요. 그래서 기대면은 앞에가 무너집니다. 또 이제 그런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 부츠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저는 잘 만든 부츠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이 노스웨이브의 얼굴마다 대표 간판 모델이기 때문에 가장 모든 기술력과 신경을 많이 쓰는 그런 부츠예요. 이거 이제 바닥도 보면은 깔창도 crossbow, 그러니까 crossbow가 활인가 활? 그래서 여기 지금 요게 이렇게 펴져 있는데요. 요게 요 까만 걸 떼버리면은 이게 이렇게 또로록 말리는 거지. 그거를 이렇게 휘어가지고 여기다 넣어서 이 cushioning 작용을 하게끔. 그러니까 어떤 부츠는 에어가 들어있잖아요. 요거는 요걸로 그런 cushioning 작용을 하게끔 뭐 요런 시스템도 들어있고, 뭐 이게 그 노스웨이브에서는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든 부츠기는 합니다. 그래서 제가 써본 결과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가 지금까지 보드를 타면서 썼던 부츠 중에서 솔직히 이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많이 까고 싶은데 깔 수가 없어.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들이 쓰시는 장비를 저한테 리뷰를 해주세요. 제가 원하는 건 그거예요. 그게 제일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무슨 데크 좀 해주세요, 뭐 좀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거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그 장비를 저한테 빌려주셔야 돼요. <laughs> 하루 또는 뭐 한 타임 정도 빌려주시면 제가 그걸 타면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뷰를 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장점과 단점 신랄하게 깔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은 제가 쓰는 장비를 리뷰하는 거라서 많이 까고 싶어도 제 나름대로 제가 좀 수년간 타면서 여러 가지 써보고 좋은 걸 지금 쓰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깔 게 적기는 해요. 깔 게 적기는 한데, 요거의 단점이라면 이제 요런 게 되겠네요. 여러 가지 이제 바인딩의 시스템이 있겠지만, 지금 보면 요거는 제가 한 10회? 10회 정도 착용한 것 같은데 10회를 안 한 것 같거든요. 사용한 것 같은데 여기가 지금 이렇게 됐어요. 망가졌어요. 이 겉에 외피가 사용하는 데 전혀 문제가 없는데 여기가 이렇게 된 게 이게 뭐냐면은요, 앵클이 여기 이렇게 덮어서 앵클을 조이다 보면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밀린 거예요. 그런데 제가 쓰고 있는 그 부츠랑, 아니 바인딩이랑 궁합이 잘 안 맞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밀려서 뒤집어져 까진 거예요. 근데 이게 뭐 다 까져도 여기에 박음질이 워낙 잘 돼 있어서 이거보다 더 벌어질 것 같진 않고, 이건 없어도 뭐 쓰는데 지장은 없으니까. 근데 단점이라면 단점인 거예요. 그러니까 요 부츠와 또 잘 맞는 그런 바인딩을 쓰시는 게 좋고요. 아마 근데 제 부츠뿐만이 아니고 대부분이 요 부츠를 쓰면 요 부분이 여기를 롤러를 집어넣어서 여기 끈 원활하게 움직이게 요 시스템을 적용해 놨기 때문에 요 금속 부분이 롤러거든요. 예, 이렇게 이게 동그란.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이 이렇게 아무래도 노출이 될 수밖에 없고, 웬만한 바인딩을 써도 요게 이렇게 뒤집어질 것 같아요. 예, 요게 단점이라면 또 단점이겠네요. 어떻게 보면 좀 깔끔한 걸 원하시, 저는 뭐 크게 신경 안 쓰지만 그런 분들한테는 요런 거 마감, 요런 마감에서 좀 뭔가 조금 뭐 여기를 이렇게 붙여버린다든가 그렇게 했다면, 왜냐면 끈은 요 앞뒤로만 움직이니까 요렇게 뭔가 붙여버리, 그렇게 마감 처리를 했다면 좀 요런 현상은 안 생겼겠죠. 덜 생겼겠죠. 이런 거는 조금 별론 것 같아. 이런 건 좀 별로고요. 아니, 내가 칭찬하고 싶은 건 이너 칭찬해. 그리고 요거 파워 스트랩을 아직도 유지하고 있다는 거, 요거 칭찬합니다. 요거 칭찬하고, 이너가 되게 안에가 빵빵하게 돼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요 겉에 요런 마감 처리는 마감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이 디자인 자체가 잘못된 거죠. 이렇게 뒤집어지게 디자인이 돼 있다는 거. 웬만한 바인딩을 쓰면 다 여기 뒤집어질 거예요. 아마도 제 바인딩 뿐만이 아니고. 그거는 좀 별로고, 그 다음에 여기 길이 짧은 거, 요거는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고 라이더에 따라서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되니까 가격은 여기 52만원입니다. 소가 52만원이고, 여러분 보통 시즌 초반에 뭐 한 15%에서 20% 할인을 받으신다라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한 10만원 정도 빠지겠네요. 그쵸? 그러면 한 40만원 정도의 구매를 아마 하시게 될 거고, 시즌 끝날 때쯤 되면은 아마 뭐 30%에서 40% 할인을 받게 되면 뭐 한 거기서 한 10만원 정도 더 빠지겠지만 사이즈가 없을 수가 있죠. 왜냐하면 요런 인기쟁이, 인기 부츠들은 요런 각 브랜드의 어떤 대표하는 그런 모델들 있잖아요. 나이트로의 팀 TLS라든가 뭐 이렇게 노스웨이브의 뭐 디케이드라든가 요런 얼굴 마담들은 좀 사이즈가 빨리 빠지니까 내가 뭐 남자 55에서 65 사이다 이런 사람들은 조금 빨리 선점을 하시는 게 좋긴 하겠죠. 그 가격도 적당한 것 같고요. 52만원 정도라면 52만원, 프리스타일 최상급 부츠 52만원 괜찮은 것 같네요. 그 정도면 뭐 할인하셔서 40만원이나 30만원 후반대 정도에 구매하시면 타는 물론 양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 시즌에서 두 시즌 정도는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장비가 될 것 같아요. 아직 뭐 요거 제가 뭐 끈이 끊어졌다거나 그런 거 보고받은 적은 없는데 제 주변 라이더들 중에서는 근데 AS도 잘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디케이드 요거 노스웨이브 AS도 뭐 잘 되니까 그런 부분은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디자인이나 색상은 그냥 무난해요. 특별히 뭐 이쁘거나 그런 거는 없고, 그냥 뭐 so so해요. So so. 개인적으로는 만족하고 쓰고 있습니다. 뭐 특별히 흠잡을 데는 없어요. 작년에서, 재작년이었구나. 아, 새끼발가락 아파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아파가지고. 최대한 버티고 버티다가 보드를 좀 어느 정도 타면은 여러분 버틸 수가 있어요. 초보자들은 조금만 아파도 못 버티는데, 아, 이게 익숙해지면 괜찮아질 거야, 안에가 좀 자연 열성형이 될 거야 이러면서 버티다가, 와, 제가 4번인가 타고 진짜 부츠 던졌어요. 너무 아파가지고. 근데 이건 부츠가 잘못됐다기보단 저랑 안 맞는 거죠. 아, 여러분들 부츠를 선택함에 있어서는요, 부츠는 좋은 부츠 나쁜 부츠가 없어요. 부츠는 제일 처음에 중요한 거는 내 발에 내 족형에 잘 맞는 걸 선택을 하셔야 돼요. 유일하게 우리 스노우보드를 탈 때 내 살에 직접 닿는 장비잖아요. 데크도 바인딩도 내 살에 직접 닿지는 않잖아요. 유일하게 이게 직접 닿는 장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부츠를 선택하실 때만큼은 꼭 피팅을 해보시고 내 족형에 일단 잘 맞느냐, 그게 우선순위예요, 선택에. 그런 다음에 flex도 보고 뭐 디자인도 보고 안에 뭐 적용이 되어 있는 시스템이나 안에 이너의 어떤 모양이나 이런 거, 이런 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노스웨이브의 디케이드 부츠에 대해서 타면서 여러분들하고 좀 이제 리뷰를 좀 해봤는데요. 뭐 전체적으로 저는 좋은 점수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조금 다른 장비와 다르게 부츠만큼은 제가 하는 리뷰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여러분도 꼭 피팅을 해보시고 여러분 사용을 해보시고 내 발에 잘 맞는 부츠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리뷰 때 만나요. 안녕.